24일 지금 고사리종근 뿌리도 좋고 기사님이 뿌리를 잘 털어서 사다다다다닥 흙이 잘 털리잖아요. 그리고 포크레인 종근 못 캐는 사람이 캐면 흙이 바가지 치는 소리가 틀리거든요. 바가지를 잘 치는 사람들이 저거 떼줘. 저거 포크레인 바가지에 있는 거 그 빨리 떼줘야 돼. 그거는 치는 소리가 틀려요. 전문적으로 다 저렇게 땅 깔면서 쳐주면은 뿌리가 상처도 안 가고 되게 잘 나옵니다. 저거 쭉쭉 뽑아줘 좀. 뿌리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딱 저렇게 떠가지고 뿌리가 상처가 안 가게 저렇게 잘 털어야 됩니다. 제가 전문적으로 20년을 넘게 지금 종근을 분양했기 때문에 뿌리가 좋아요. 일하시는 분들도 뿌리 시끄럽 다 게립니다. 저렇게 게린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약간 티끌이 들은 거 있잖아요. 다른 풀뿌리 들은 것도 다 게리고, 다른 데는 막 섞여가 난리예요. 저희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어요. 고사리종근을.